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을지 공부 잘하는 법에 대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춘천의 호반교회에서 일하고 있는 이재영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96년도에 서울대학교 불어불문학과에 입학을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저희 할머니께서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해달라라는 기도를 하셨는데 아마도 하나님의 은혜 덕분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공부 잘하는 은사를 제게 주셨는데 물론 다른 여러 가지가 너무나도 부족한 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공부에 관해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몇 가지를 좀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특별히 공부 때문에 어려워하고 있는 우리 중고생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라는 것은 지식을 쌓는 것이죠. 그 지식은 어디서 나옵니까? 여러분들이 간과해서는 안 될 게 교사의 중요성입니다. 어떤 선생님에게 배우냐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어떠한 선생님일지라도 앞에서 이야기하시는 그 선생님은 우리보다 많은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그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들다거나 할지라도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선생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에요. 특별히 내신 있지 않습니까? 내신은 그 답이 다 선생님들의 말에 다 있어요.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다 말해주십니다. 이것이 중요하다. 이거 시험에 나올 것이다. 그런 거 표시해놓고 반복해서 외우고 익히면 되는 것이죠. 물론 오늘날에는 이제 이런 어떤 암기식 어떤 이런 공부법의 폐해도 많이 있고, 이스라엘의 하브루타라든가 토론식 그런 게 중요하다는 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중고등학교 단계에는 기초적인 것들을 또 암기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아직 입시 형편상 아직도 여전히 물론 이제 그런 암기 위주가 아니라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그런 교육 방법으로 나가고 있지만, 여전히 그러나 문제들을 보면 암기하지 않고는 또 해결되지 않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특별히 영어 같은 과목이 그런데요. 이 언어라는 과목은 아무리 이렇게 머리를 쓴다고 해서 창의적으로 책이나 뭐 이런 거 없이 자기 혼자 생각하고 궁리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영어 책을 보셔야 되고, 영어 들어야 되고, 영어로 말을 하셔야 되고, 또 영어로 써보기도 해야 합니다. 일종의 습득하는 것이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영어를 배우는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실제로 미국이나 어떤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에서 조금 살아보는 것이 제일 좋긴 하죠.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것이 어렵기 때문에 한국에서 영어 공부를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학원이라든가 여러 가지 영어 교육 도구들을 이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어를 잘하는 방법은요, 영어는 언어이기 때문에 자꾸 그 환경에 노출이 되어야 됩니다. 영어 글도 많이 보셔야 되고 단어 같은 것들도 많이 암기하셔야 되고 또 많이 들으셔야 되고 또 많이 말도 해보셔야 되고 또 써보기도 하셔야 되는 거죠. 이 네 가지가 사실은 이렇게 상호 연관작용이 있습니다. 쓰기, 읽기, 말하기, 듣기. 이 네 가지가 서로 서로를 도와줍니다. 예. 물론 한국 교육에서는 이 리딩, 독해와 이제 grammar, 독해를 하기 위한 문법을 많이 강조하는데요. 예, 물론 이것도 중요합니다. 예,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장기적으로 볼 때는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를 다 많이 하셔야 돼요. 리딩에 있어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리딩이 중요한 이유는 이제 우리나라가 근대화되면서 서양의 지식과 기술들을 많이 끌어들여 왔잖아요. 특별히 미국이나 영국 뭐 이런 영어권 국가들의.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어떤 형태로 오나요? 예, 텍스트로 오죠. 문자로 옵니다. 예, 하다못해 어떤 뭐 기계의 매뉴얼도 다 영어로 되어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영어가 이제 중요한 것인데, 그 중에서도 리딩을 해야 그 내용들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리딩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근데 아이들과 뭐랄까, 성인들은 그 교육 방법이 다릅니다. 아이들은요, 그냥 어머니로부터 이렇게 배우는 자연스럽게 그것이 문법이 내재적으로 듣다 보면 이게 몸에 뱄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미 뭐 중고생학생이 되면 그런 식으로는 되지가 않습니다. 억지로라도 문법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예. Grammar, 예. 그런 것들을 배워야 우리가 문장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영문법은 여전히 우리들에게 아직도 중요합니다. 예, 영문법은 뭐 수학 능력 시험에서 한두 문제를 맞추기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정확한 독해를 위해서 또한 정확한 writing을 위해서도 너무나도 중요하지요. 영문법 수업이 사실 우리나라 지금까지 중고등학교 수업의 대부분을 차지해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예, 우리 선배님들은 뭐 성문 영문법을 맨투맨 뭐 이런 걸 통해서 많이 공부했고, 요즘 친구들은 이제 또 다양한 여러 가지 교재들을 하지만 결국 보면은 오늘 수학 능력 시험도 어쩔 수 없이 보면은 대부분 리딩이고 그 리딩을 잘 해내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그 문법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문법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단어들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이 단어가 어디로 연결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를 많이 암기하는 건 너무나도 중요하고 또 그 단어들을 잘 이해해서 어떻게 이게 구조적으로 연결이 되는지, 그래서 그 문법을 이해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영문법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좋은 영어 교재를 자꾸 반복해서 읽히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근데 뭐 좋은 교재라는 것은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적합한 교재가 좋은 것이죠. 우리 선배들은 성문 영어 같은 걸 많이 봤지만 사실 그 교재는 조금 굉장히 잘 되어 있긴 하지만 좀 사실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특별히 좀 어렵습니다. 그 구조 자체가 짜임새가 어려워서 저는 성문 영문법보다는 여러분들에게 맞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맨투맨이 참 잘 맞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어쨌든 맞는 어떤 책이든지 봐서 한 3회에서 5회 정도 반복적으로 보시면 그 영문법이 내 안에 이렇게 익혀집니다. 기초적인 것들이. 그러고 나면은 이제 학교 시험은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영문법을 익힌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다양한 리딩을 통해서 이 vocabulary를 늘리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학 능력 시험에서도 예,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70분 동안 예, 40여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쉬운 일이 아닙니다. 평소에 많은 리딩을 해야 하는 것이죠. 리딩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한 paragraph에 여러분들이 읽고자 하는 그 지문에 모르는 단어가 한 10% 정도 있는 것이 20에서 많아야 20에서 30%까지 예. 그 이상 넘어가면 이 리딩 자체가 이 고역이 됩니다. 예, 영어 공부는 즐거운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와 같은 경우는 예전에 Reader's Digest라는 영어 잡지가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무엇이든지 재미있는 여러분들의 관심사인 그런 뭐 취미생활도 좋고 그런 좋은 영어 잡지들을 하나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관심 있어 하고 재미있는 뭐 유머 같은 것도 있고 그런 좋은 잡지들을 이렇게 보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면서 어떤 지식도 습득하고 또 영어도 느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리딩의 양을 늘려가면 자연스럽게 그 문맥 속에서 단어를 또 파악을 해야 됩니다. 제가 좀 사실 별로 권하고 싶지 않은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vocabulary 책이라는 게 있잖아요. 물론 그런 것도 이제 단기간에 이렇게 쭉쭉 보면 한 번쯤 보면 도움은 되지만 그런 책들은요, 조금 이 암기가 물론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이제 그런 게 더 잘 외워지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좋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것보다는 내 스스로 단어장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예. 어떤 리딩을 하면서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표시를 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찾지 말고 사전이나 그런 걸 찾지 말고 끝까지 그래도 한번 그 문장 전체를, 그 지문 전체를 읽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충의 느낌을 파악하고 나서 이 단어가 뭘까 생각해보면서 사전을 찾아보는 것이죠. 요즘에는 이제 전자사전이나 인터넷으로 스마트폰으로 많이 찾지만 그래도 종이사전이 저는 좀 여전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종이사전은 찾으면서 그 앞뒤 단어들 함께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이사전을 통해서 내가 모르는 단어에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해 놓으시고 옆에 이렇게 하나 예, 표시를 해 놓는 거예요. 처음에 찾으면 이렇게 하나.
그리고 그 앞뒤 단어들을 보셔야 돼요. 예, 주로 영어는 동사가 제일 기본입니다. 그래서 동사형을 외우면 좋지만 그 동사형 주변에 명사도 있고 형용사, 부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앞뒤 단어를 이렇게 보시면 단어의 외연이라고 하죠. 그것이 넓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세요. 그리고 또 사전을 찾다가 또 근데 기억이 안 나면 다음 이 단어 또 찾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표시해 놓으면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단어들을 단어장에 적는 거예요. 간단히 뭐 go, 가다 이렇게 적어놓고, 예, 이와 관련된 동사들 뭐 어떤 연관된 단어 적어놓고 예문을 또 하나 적어놓으면 좋아요. 꼭 예문 속에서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 이 문맥 속에서 이해해야지 빨리 이해가 돼요. 그리고 반의어라든가 그 연관된 단어들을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적어놓으면 이렇게 쉽게 단어가 빨리빨리 머릿속에 들어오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리딩을 자꾸 자꾸 해나가면 영어 공부가 지겹지가 않습니다. 예, 영어 문장 중에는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많고 그래서 그것들은 우리들에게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영어를 왜 잘해야 되는가? 예, 어떤 하나의 언어를 얻는 것은 새로운 창을 하나 또 내는 것과 같다라고 합니다. 이 한국어로만 사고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영어를 잘 배워서 사실 어떤 언어를 배우는 것은요, 그들의 문화와 관습까지도 파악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 영국 사람들, 미국 사람들 우리와 생각하는 방식이나 모든 것이 굉장히 달라요. 그런 것들을 번역된 책으로 정보를 얻는 것 한계가 있습니다. 원어를 볼 때 훨씬 더 빨리 와닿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영어 실력이 이렇게 쫙 점진적으로 향상을 하시고, 그런데 영어 성적이 실제로 향상되는데 필요한 시간은 최소한 3개월 정도의 집중적인 시간이 필요해요. 특별히 학교 성적은 방학 같은 때를 이용해서 3개월만 문법을 정말 정독하면 굉장히 그다음부터 빠르게 빠르게 올라갑니다. 예. 정말 여러분들이 모쪼록 이 영상을 보시고 영문법 또 vocabulary 같은 걸 잘 다져서 또 이 리딩이 늘어나고 또 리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많이 또 영어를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뭐 영어로 된 요즘에는 되게 그런 많잖아요. 유튜브, 영화 등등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듣다 보면 내가 공부하는 게 아, 저 사람에서 나오네, 그런 걸 하면서 또 빨리빨리 외워지는 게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영어에 자기 자신을 조금이라도 더 노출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은 길에서 특별히 좀 외국인들이 많은 그런 도시에 사는 친구들은 더 그런데요. 외국인들에게 꼭 말을 걸어보는 것입니다. 예, 물론 요즘에는 이제 동남아시아라든가 그런 데서 온 사람들 많아서 그 사람들도 영어를 잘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또 운이 좋으면 또 이렇게 진짜 미국에서, 영국에서 이렇게 영어권 사람들에서 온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거든요. 그럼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아직 어리니까 괜찮습니다. 뭐 그 사람들이 귀엽게 여러분들을 보실 거예요. Where are you from? 뭐 How are you? 이렇게 하면서 간단히 영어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운 것들을 실제로 그 외국인들과 한두 마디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얻은 표현들, 그런 것들은 내 머릿속에 오래 각인이 돼요. 절대로 잃어버리질 않습니다. 모쪼록 여러분들이 영어가 여러분들의 삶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한 단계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가는 그런 디딤돌이 되는 그런 도구가 되기를 또 그렇게 축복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모든 중고생 여러분, 영어 때문에 좌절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Go go!